예, 아까 제가 숙주나물 키울 때 말씀드린 대로 요건 저기 뭐야 녹두죽입니다. 어제 이게 밤늦게 제가 했던 건데 본래 제가 저기 오랫동안 저었어요. 제가, 제가 옛날에 그 메밀묵은 봉평 그 메밀 순메밀 가지고 메밀묵은 쏘본 적이 있어요. 근데 메밀이 본래 근기가 없기 때문에 그 저기 뭐야 전분을 넣거든요. 나중에 이제 참기름도 좀 넣고. 근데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녹두에다가 녹두 이제 조금 큰 거죠. 완전히 그러니까 숙주처럼 완전히 큰 거진 않고 녹두보다 좀 더 큰 거 하루 이틀 정도 이제 키운 거 거기다가 제가 이제 어, 설탕 대신에 대세당으로 이제 스테비아를 좀 넣고 어, 그다음에 이제 찹쌀을 그 전분 대신에 이제 찹쌀가루를 좀 많이 넣었었어요. 죽, 죽겸 해서 해서 이제 저 이제 본래 바람은 이제 청포묵처럼 그렇게 되길 바랬죠. 본래 청포묵은 녹두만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긴 되는데 저는 그렇게 오랫동안 저게 절 저게 없어서 그냥 찹쌀가루를 넣고 좀 이제 죽, 죽겸 이제 청포묵 그렇게 중간 상태로 만들라 그랬더니 일목에 이제 녹두 그러고 이제 오래 식혀서 굳혀야 되는데 그냥 제가 너무 오래 저기 못해서 그냥 냉, 여름이고 해서 이제 뚜껑 닫아서 냉장고 넣어놨더니 이게 물이 생겨가지고 녹두죽이 됐어요. 그래서 녹두죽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까만 게 뭐냐면 녹두 껍질이에요. 저는 껍질을 이렇게 까서 이렇게 먹습니다. 까, 까서 먹는 껍질이 효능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하나도 안 버리고 씻어서 껍질 넣고 같이 갈질 않고 그냥 씹히는 식감도 좀 느끼면서 먹을 수도 있고 또 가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이제 그냥 얘 껍질째로 죽처럼 써서 했는데 음, 메밀묵 되듯이 그렇게 청포묵이 되진 않았고 죽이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먹고 건강하시고 이제 요거 한꺼번에 다 못 먹으니까 반은 남겨서 냉동실에 넣어 얼렸다 나중에 먹고 어, 반은 먹은 다음에 이 그릇에다 제가 나중에 어, 이 이쁘신 동생님이 추어탕 사다 주신 게 있어 그걸로 해가지고 지금 추어탕이랑 같이 해 먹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때 추어탕이는 본래 경상도 쪽에서는 저기 숙주나물을 넣어요. 그래서 오늘 숙주나물 수확한 거 씻어서 그거 넣고 제 콩잎을 여러 가지 뭐 제 서한테라든지 녹두라든지 팥콩잎 그다음에 메밀순을 지금 어, 솎아놓은 게 냉장고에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같이 씻어서 그냥 추어탕 그에 넣어서 같이 이렇게 해 먹을까 합니다. 본래 경상도 추어탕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 숙주나물 넣고요. 그 다음에 그 뭐야 배추잎 있죠, 시래기. 그러니까 아주 예, 그 가을 배추, 김장 배추는 아니고 그 이제 봄 배추, 여름 배추 같은 거 조금 겉절이 배추 치고 그런 거를 그거를 이제 삶아서 시래기처럼 해가지고 왜 뭐 요즘 그 시장에 시래기 팔듯이 그런 시래기 나물, 배추 시래기 나물 먹, 무쳐 먹듯이 그런 식으로 그런 시래기 넣고 숙주나물 넣고 그거 딱 그다음 미꾸라지 완전히 이제 해감해가지고 거품에서 싹 갈아가지고 삶아서 이제 완전히 갈아가지고 뼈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팔팔 오래 끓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면 거기다 이제 생고추 된 청고추, 홍고추를 이제 썰어가지고 그다음 생마늘 다져가지고 그렇게 먹으면 전 굉장히 그 미나리가 토종 미나리로 하니까 아 향도 끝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지고 그러면 뭐 큰 냉면까지 전 두 그릇씩 먹고 옵니다. 옛날 어머니가 참 생전에 살아계실 때 자주 해주셨는데 아, 그 생각이 많이 간절하네요. 이게 왜 갑자기 녹두죽 하다 그 얘기했죠? 다음에는 그래 제가 그렇게 제가 할 수 있을지 몰라. 제가 여기 말고 저기 어, 좀 우리 아들이 잘 되면 저 근교에다 제가 막 텃밭에서 농사도 지으면서 살 수 있는 데를 마련해 준다니까. 그렇게 되게 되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랑에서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자, 여러분도 더위 잘 이겨내시고 어, 주말 잘 보내시고 만나게 되십시오. 저도 만나게 먹어보겠습니다.